ABC인데 궁금한 건 얘인데요. 얘 이 두 가지 조건을 줬죠? 그럼 일단 첫 번째로 뭐 하고 싶어야 돼요? A를 구해봐요. A 뭐죠? 로그 2의 C가 되고 B를 구해봐. 로그 3의 C가 돼. 그럼 이게 계산이 안 된다고. 여기 지금 6하고 C인데. 그럼 얘를 뭐 해주냐면 역수를 취하는 거지. 역수를 취해. 그럼 어떻게 돼? A분의 1은 로그 C의 2고 B분의 1은 로그 C의 3이라서 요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? 더하면 AB분의 A 플러스 B가 되고 걔가 로그 C에 둘이 곱하니까 6이 된다고. 근데 그러니까 의도적 식변형이 어려웠던 거죠. 내가 원하는 게 이거니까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? 또 역수를 취해주는 거죠. 그럼 뭐예요? A 플러스 B분의 AB가 네가 궁금한 로그 6의 C였던 거지. 이게 뭐죠? 근데 네가 이제 안 쓴 게 이 식인데, 그러니까 A 더하기 B랑 AB가 중요하니까 좌변을 고쳐야죠. 어떻게 해요? A 플러스 B의 제곱에 2AB, 2AB, A 플러스 B 빼기 1이야. 자, 그럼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살짝 치환하겠습니다. 얘를 A로 놓고 얘를 B라고 놔봅시다. 그럼 식이 A제곱 빼기 2B, 2B 뭐예요? A 빼기 1 이렇게 됩니다. 그럼 2AB 빼기 2B가 되죠. 맞아요? 그럼 둘이 지워지잖아? 그럼 뭐야? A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? A는 2B가 나와. 와, 끝났네? 끝났죠? 뭐가 끝났어? 네가 궁금한 게 뭔데? 내가 치환한 걸로 따지면 A분의 B 아니야? 그럼 A분의 B는 몇인 거죠? 예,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거 나눠주고 이거 나눠주면 되니까. 오케이?